한중일 삼국에서 산업화를 주도한 구국의 지도자들 중 한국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선진국 사례를 보면 산업화 과정에서 지도자의 식견과 리더십, 그가 이끄는 정부의 주요 정책들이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근대 이후 독일에서는 오토 폰 비스마르크가 총리로 재직한 시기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천팔백구십 년까지 관료 주도의 정제 운영과 보호무역주의에 기반하여 산업화를 달성했습니다. 이 시기에 비스마르크는 국가와 재벌의 협력 모델을 구축하였고 철도망을 확충하여 중화학공업을 육성하였으며 군산복합체 발전을 통해 군사력과 산업 역량의 동시 강화를 꾀했고 노동자보호법을 제정하여 기층 시민들의 생활을 개선하였습니다. 일본에서는 메이지 유신 시기에 이와쿠라, 오쿠보, 이토 히로부미 등이 국가 주도형 관민협동 모델로 산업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이들은 엘리트 관료 중심 집단 지도체제를 구성하여 부국 강병, 식산흥업 등의 슬로건 하에 근대화를 추진하였습니다. 유럽의 선진 기술 및 제도를 도입하여 철도 통신무기 산업을 육성하였습니다. 영국에서는 십팔 세기 중반부터 십구 세기까지 산업혁명기의 윌리엄 피트, 로버트 펠 등의 지도자들이 자유방임형 시장주도 산업화를 추진하였습니다. 정부는 간섭을 최소화하고 시장과 기업의 자유를 강조했으며 방직기, 증기기관 등 기술혁신과 민간자본에 의존하는 전략을 고수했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최초로 산업혁명에 성공하였고 이를 토대로 해상제국을 건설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천칠백구십 년대에 해밀턴 재무장관이 주도한 보호무역과 제조업 육성을 통해 초기 산업화 기반을 조성하였고 기업인인 헨리 포드가 이른바 포디즘, 즉 대량 생산 및 자동화 체계를 창출하여 산업혁신에 기여했으며 대공황 시기에는 대통령에 당선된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가 뉴딜 정책을 통해 대공황을 극복하고 산업을 재정비했습니다. 구소련에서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중앙계획형 산업화를 달성했습니다. 블라디미르 레닌과 요셉 스탈린이 당 총서기로 재임하던 이 시기에 계획경제 중심의 국가독점형 경제개발 모델로 산업화를 달성한 것입니다. 스탈린은 반대파 숙청, 강제노동, 집단농장 등 동원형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거듭된 오 개년 계획을 통해 중공업과 군수산업을 집중 발전시켰고 군사력과 공업 능력을 기반으로 이 차 대전에서 승리했습니다. 산업화는 리더십, 역사적 조건과 자원의 결합으로 이루어졌지만 산업화 방식과 성과는 지도자의 철학과 스타일에 따라 결정되며 성공 여부는 국민들의 수용력, 제도 설계, 세계 질서와의 조응 등 복합적 요소에 좌우되었습니다. 성공한 지도자들은 공통적으로 비전 제시, 실행력, 기술 및 산업에 대한 이해, 국제정세 활용 능력 등을 갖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근대화와 산업화는 저절로 완성되지 않았고 현명한 지도자가 이끄는 국가 주도의 전략적 리더십에 의존한 측면이 강합니다.
한중일 세 나라는 어떨까요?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중반까지, 중국은 천구백칠십팔 년 개혁개방 선회 이후 최근까지, 일본은 제이 차 대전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까지 유례없는 급속한 산업화를 달성했습니다. 세 나라에서도 지도자 또는 지도층의 리더십이 역사적 전환의 동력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산업화를 이끈 지도자들은 극단적으로 어려운 국내 여건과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국가 비전과 구체적 실행력을 바탕으로 산업화를 강하게 추진했습니다. 한국의 산업화가 본격적으로 추진된 시기에 정치 지도자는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등이었습니다. 건국 이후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 천구백육십 년까지 집권했으나 그는 공산주의로부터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독립국가로서의 기초를 다지는데 주력했으며 반공이념이나 외교 능력, 특히 미국과의 관계에 탁월했던 이념형 엘리트로서 권위주의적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농지개혁을 단행하고 미국 원조를 기반으로 경제를 유지했으나 당시 국내 여건이나 냉전체제가 격화되던 국제 환경에서 산업화에 본격 착수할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산업화는 오일육 혁명으로 집권한 박정희 시대에 본격화되었습니다. 그는 가난을 벗어나 잘 사는 나라를 건설하고 수출대국의 꿈을 이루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었고, 군 엘리트 출신답게 통솔력, 결단력과 실용주의적 사고를 겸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십팔 년간 집권하는 동안 카리스마 넘치는 개발 독재 리더십으로 산업화 전략을 추진했으며 베트남 전쟁, 냉전 체제하에 미국의 안보 보장 등을 배경으로 일본의 산업화 성공 사례 등을 참고하면서 단계적인 공업화, 수출 확대 전략을 성공시켰습니다. 그 기간 동안 채택한 주요 정책 및 산업화 전략은 한일 국교 정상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수출지향적 산업화, 중화학 공업 육성, 새마을 운동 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시작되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이어진 철저한 계획경제 운영 방식으로 국내외 상황에 맞게 진화하면서 경제성장 및 산업구조 고도화를 성공시킨 뼈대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성사된 한일 국교 정상화는 일본의 자본과 기술 도입으로 경제 자립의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고, 천구백칠십 년부터 시작된 새마을 운동은 농촌 근대화를 촉진한 정신운동이었습니다. 빈약한 내수시장보다는 선진국 시장에 의존하는 수출지향적 산업화 전략을 채택한 결과 천구백육십 년대에 섬유, 가발 등 경공업 제품의 수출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매년 경제성장을 크게 웃도는 수출성장이 이루어졌고 수출이 성장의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에는 중화학공업 육성 정책이 추진되면서 포항제철, 현대중공업 등이 설립되고 기계, 화학, 전자산업 등이 성장을 주도했으며 수출 품목도 경공업 제품에서 중화학공업 제품으로 비중이 옮겨갔습니다.
중화학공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거대 자본과 숙련된 인력, 선진기술 도입 및 혁신이 필수적인데 재벌들의 참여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몸집을 불린 재벌 기업들이 오늘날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고 첨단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시대의 지디피 성장률은 연평균 팔 내지 십 퍼센트를 달성했고 한국은 세계 최빈국에서 신흥공업국, 중진국으로 도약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약 삼천육백만 달러였던 수출액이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약 백오십일억 달러로 사백육십 배 증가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수입액은 약 삼억 사천만 달러에서 약 이백이십억 달러로 육십사 배 늘어났습니다. 수출 증가 못지않게 수입이 늘어난 것은 산업 고도화에 따라 원자재와 기계, 장비 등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는 주요 수출품이 농산물, 해산물, 광물 등 일 차 상품 중심이었으나 경공업화가 진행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는 섬유, 봉제, 신발, 장난감, 가발 등 노동집약적 제품 중심으로 변했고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는 주요 수출품이 선박, 철강, 가전제품, 반도체 부품 등으로 바뀌어 중화학공업화 산업의 고부가 가치화가 진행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의 주요 수입품은 공장 설비, 기계, 밀가루, 면직물 원료 등이었으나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는 원유, 산업용 기계, 전자부품, 화학제품 등 에너지와 중간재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노동집약산업에서 자본집약산업으로 그리고 기술집약산업으로 구조가 고도화된 것을 반영합니다. 공업화가 진행되면서 원자재와 에너지 수입이 늘어나고 천구백칠십 년대 두 차례 오일 쇼크로 원유가가 급등하면서 무역적자는 계속 확대되었습니다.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재임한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네 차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실시되었습니다. 제일 차 오 개년 계획에서는 사회 간접자본 확충, 수출 기반 산업 육성을 통해 산업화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시행된 제이 차 오 개년 계획에서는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으로의 산업전환에 중점을 두었고 수출주도 산업정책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된 제삼 차 오 개년 계획에서는 철강, 조선, 석유화학 등 중화학공업 집중 육성 정책이 도입되어 본격적인 산업구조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시작된 제사 차 오 개년 계획에서는 기술 및 자본집약 산업을 강화하고 에너지를 다변화하는 정책이 추진되어 첨단화의 기반이 조성되었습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거듭하면서 정부는 각 단계별로 목표와 투자 우선순위를 다르게 설정하며 산업을 점진적으로 고도화했고 외자유치, 정부 보조금, 수출 인센티브, 금융 및 세제 혜택 등의 수단을 활용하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삼 년 중화학 공업화를 선언하고 육 대 전략 산업을 선정하여 강력히 밀어붙였습니다. 철강 분야에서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국가주도로 설립한 포항제철을 중심으로, 조선 분야에서는 현대조선, 대우조선 등을 중심으로, 자동차 분야에서는 현대자동차, 기아, 대우 등을 중심으로, 전자 분야에서는 삼성전자, 금성사, 현대전자 등을 중심으로, 기계 분야에서는 공작기계, 산업설비의 생산 기반을 조성하는 정책 중심으로, 석유화학 분야에서는 유공, 한화, 엘지화학 등을 중심으로 지원이 집중되었습니다. 이들의 성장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울산, 창원, 구미 등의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지역 특화를 유도하고, 정부에서 차관을 도입하여 민간기업에 재융자하거나 금융 및 세제우대, 수출 인센티브 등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지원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산업화를 위해 수출 주도 성장 전략을 강력히 추진했습니다. 내수시장이 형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생산을 확대해 나가기 위해서는 수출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수출은 애국이라는 구호하에 국가 차원에서 수출 전쟁을 전개했습니다. 수출 기업의 세금 감면, 외화 획득 시 프리미엄 부여, 수출 실적에 따라 융자 혜택 제공 등 특혜를 주었으며, 한국무역진흥공사와 무역관 등 무역진흥기구를 설치하여 수출기업을 지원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수출확대 진흥회의를 주재하면서 수출을 독려하는 수출행정을 펼쳐나갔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육십사 년에 수출이 일억 달러를 돌파했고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백억 달러를 돌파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또한 국영기업을 설립하고 이들을 통해 산업 기반을 확충했습니다. 철강 분야에서 포항제철, 전력 분야의 한국전력, 정유 분야에서는 대한석유공사 등을 설립했고 대불공업단지 등을 조성하여 기계공업을 육성했습니다. 석유화학 분야에서는 유공과 함께 대한화섬 등 민관 합작회사를 육성했습니다. 에스오씨 확충을 위해 야권의 반대를 무릅쓰고 고속도로를 건설했고 항만, 철도, 전력 등 산업 인프라에 투자를 집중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경부고속도로 이어서 호남고속도로가 건설됨으로써 울산, 구미, 창원, 여천 등 산업도시가 탄생하고 이 도시들이 수도권과 항만 등지에 손쉽게 연결되었습니다. 정부는 산업정책의 일환으로 재벌 중심의 산업육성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소수 대기업의 자원을 집중함으로써 규모의 경제를 유도한 것입니다. 대규모 자본 투입과 선진 기술을 필요로 하는 중화학공업 육성 및 대량 생산을 통한 경쟁력 확보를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대기업의 금융 지원을 집중하고 기업은 투자, 생산, 수출로 응답하는 정부와 재벌 간 성장연합이 형성된 것입니다.
또한 외자 도입에 의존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국내에 자본 축적이 이루어지지 않고 산업기술도 미흡한 상황에서 신산업의 투자를 확대하려면 외국의 자본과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을 통해 삼억 달러의 배상금과 기술 이전을 이끌어냈고 미국, 독일 및 국제기구로부터 차관을 유치했습니다. 이 자금은 대부분 기반시설을 건설하고 전략산업을 육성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베트남전에 파병한 대가, 기술자와 노무자 수출로 벌어들인 외화, 중동 건설 붐으로 획득한 외화 등이 국내 산업 육성에 활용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부터 시작된 새마을 운동은 농민들의 힘으로 농촌 근대화를 추진하고 생활 인프라를 개선하며 자립정신을 고취하는 정신운동이었습니다. 근면, 자조, 협동이란 슬로건으로 국민을 동원한 결과 농촌은 물론 도시에서도 생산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삶의 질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공업고등학교, 산업대학교 등 직업훈련 및 기술교육을 강화하고 기능올림픽에 출전할 국가대표를 훈련하는 등 기술인력을 양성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에 걸쳐 국가계획위원회와 경제기획원이 중심이 된 정부 주도 계획경제와 민간자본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수출주도 및 산업구조 고도화를 달성하기 위해 선택과 집중, 외자 도입, 대기업 육성, 지역거점 개발 등의 전략으로 강력한 산업정책을 펼쳤고 그 결과 한국은 급속한 산업화를 달성하고 수출대국이 되었습니다. 박정희 시대 이후에도 경제성장세가 이어지고 산업 고도화가 진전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이어진 전두환 노태우 정부는 경제 안정화와 산업의 고도화, 정치적 안정을 비전으로 내세우고 기술 관료들의 역할을 중시하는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집권한 전두환 정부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중화학공업 집중 투자로 생긴 인플레이션, 외채 증가를 진정시키는 데 주력하고 기술인재를 중시하는 관리형 국가운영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주요 정책으로 고금리와 긴축 정책, 예금 실명제, 물가 안정과 경상수지 개선을 위한 정책들을 추진했습니다. 동시에 중화학공업의 구조조정 및 고부가 가치화, 반도체, 자동차, 정밀기계, 정보통신 산업을 육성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집권한 노태우 정부에서도 이런 정책 기조를 이어받아 산업 기반 확충에 집중하면서 수도권 규제 및 지방산업단지 조성, 대덕연구단지 등 첨단산업 클러스터를 건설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저유가, 저금리, 저달러 등 삼저 호황을 적극 활용하여 성장과 안정을 동시에 달성하면서 반도체, 자동차, 정보통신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였습니다.
삼저 현상은 오일쇼크 이후 유가가 안정되면서 에너지 수입 비용이 감소한 현상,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 이후 나타난 달러 약세, 엔화 초강세 및 원화 강세 현상, 글로벌 금리 수준 하락으로 자본 조달이 용이해진 현상을 뜻합니다. 이로 인해 수출이 급증하면서 무역 수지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고 원자재 수입 비용이 하락하였으며 국내 투자 여건이 개선되는 등 한국 경제의 구조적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밖에 냉전 종식으로 인한 미소 긴장 완화, 중국의 개혁 개방 본격화, 자본자유화 등 국제 환경이 한국 경제의 순항 및 세계화를 촉진시켜 산업이 더욱 고도화되고 중산층이 확대되면서 소비사회가 도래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일 인당 지디피가 약 천칠백 달러였으나 천구백구십 년에는 약 육천오백 달러로 증가했고 내구성 소비재가 대중화되었습니다. 도시화가 진행되어 서울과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려들었고 대학 진학률이 급상승, 고학력 사회가 되었습니다. 세계화가 진행되면서 삼성, 현대, 엘지, 대우 등 재벌 중심 산업 구조가 고착화되고 이들이 생산하는 전자제품, 자동차, 석유화학제품, 선박 등의 세계시장 점유율이 상승했습니다. 삼성이 천구백팔십삼 년 육십사 케이 디램 개발에 성공하고 현대자동차가 엑셀을 출시함으로써 미국 수출이 본격화되었으며 대우는 중남미, 동유럽 등으로 수출을 적극 확장했습니다. 수출시장 다변화와 함께 품목도 다각화되었으며 지디피 대비 수출 비중이 지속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집권한 김영삼 정부는 문민정부와 세계화라는 비전과 개혁형 민주화 리더십을 내세우며 부패 척결을 위한 금융실명제를 도입했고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오이시디에 가입했습니다. 이 시기에 더블유티오가 출범하면서 세계화 흐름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한국의 산업구조는 더욱 고도화되어 중화학공업에서 첨단산업으로 산업구조의 축이 이동했고 제조업의 고부가가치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철강, 기계, 조선 등 기존의 중화학공업이 여전히 주력이었으나 전자, 반도체, 자동차, 통신기기 등 첨단 제조업 중심으로 구조 전환이 이루어지고 삼성전자, 엘지, 현대차 등의 기술 혁신과 브랜드 구축이 본격화됩니다. 아이티 인프라 구축, 인터넷 및 통신산업이 성장하면서 정보화가 진전되고 중산층의 소비 규모가 커지면서 내수시장이 확대되었습니다. 유통 및 서비스업의 비중이 커지고 세계화가 심화되면서 해외 투자도 확대되었습니다. 정부는 경제에 대한 직접 개입을 줄이고 지원 또는 규제 완화 중심으로 역할이 완화된 반면 재벌 중심으로 산업이 집중되고 과잉 확장과 부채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이어진 저금리와 자본자유화로 국내 기업들의 외자 의존도가 높아지고 김영삼 정부의 세계화와 자본시장 개방 정책으로 단기 외채가 급증했으며 국제투기자본의 횡포에 휩싸이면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로 인해 여러 은행과 기업이 문을 닫거나 통폐합되고 자영업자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는 등 금융계와 산업계 전반에 엄청난 충격파가 발생합니다. 한국은 굴욕적인 외환위기를 겪었지만 이를 구조조정과 제도약의 계기로 삼아 첨단 제조업과 디지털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내면서 이천 년대 이후에는 선진국 대열에 진입하게 됩니다. 한국은 박정희 대통령 집권 시절 지도자의 강력한 리더십 하에서 단계적인 경제계획과 산업정책으로 산업화를 성공시켰고, 이후 정부는 그 기조를 유지하거나 박정희 시대에 경제 운영 역량을 쌓은 기술 관료들에게 권한을 맡김으로써 경제계획 및 산업정책 기조가 계승되었고 이것이 제조업 강국으로 올라설 수 있었던 요인이었습니다. 임기가 정해진 지도자의 집념만으로는 국가를 변화시킬 수 없으며 지도자와 그를 따르는 정치권, 나라 살림을 직접 수행하는 공무원 사회, 그리고 국민들의 공감과 호응이 결합되어야 합니다. 더욱이 산업화 과정은 정체된 농업사회를 고도의 첨단 제조업 및 서비스 사회로 발전시키고 자국산 제품과 소프트웨어가 세계 곳곳으로 퍼져가는 과정이며 단순 노동으로 하찮은 일을 하면서 굶주리는 백성들을 첨단 기술자, 전문인, 고급 인재로 변모시켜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도록 만드는 어려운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산업화 과정은 초기 산업화 단계, 중화공업화 단계, 기술 집약산업 발전 단계, 고부가 가치산업 중심 단계, 선진국형 탈제조업 사회 등 여러 단계를 거치며 진행되는데 선진국들의 경우 한 단계 올라서는 데만 수십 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것도 해외 식민지를 통해 원자재를 저렴하게 공급받고 자국에서 생산한 제품을 식민지에 수출할 수 있었던 제국주의 국가들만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을 비롯한 신흥공업국들은 아주 짧은 기간에 산업화를 달성할 수 있었고, 특히 한국은 한 세대 만에 농업국에서 중화공업국으로 다시 한 세대 만에 고부가가치 산업, 지식서비스 및 문화산업 중심의 선진국으로 발전했습니다. 아시아 신흥공업국, 즉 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 등의 급속한 산업화 과정에서는 지도자들의 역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전략적 판단, 정책 일관성, 개발 독재 리더십이 산업화를 이끄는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의 국가주도 산업화 모델이 적중하였습니다. 산업화 초기 단계에서는 민간 부문뿐 아니라 공직사회도 비능률이 지배하던 정체된 집단이었으나 대통령의 리더십 하에서 기강이 잡히고 생산성이 향상됨으로써 국가 주도의 경제 개발 전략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대만에서는 장제스와 장징궈 부자가 총통으로 재직하는 동안 미국 원조를 기반으로 경제를 안정시키고 공과대학을 설립하고 과학산업단지를 조성하는 등 기술인력 육성, 공업단지 조성 등 수출 주도형 산업화 전략으로 지디피와 무역 규모가 급성장했습니다. 싱가포르는 리콴유의 장기 집권 기간에 국가주도 개방경제를 구축하고 부정부패를 철저히 단속하는 법치행정, 도시국가로서 중개무역의 이점을 활용하며 석유화학, 바이오, 전자 등 전략산업을 적극 유치함으로써 부유한 산업강국이 되었습니다. 홍콩은 영국 식민지 기간 동안 총독과 엘리트 기업가들의 연합으로 중개무역에 집중하며 고도성장을 달성했습니다. 정부 개입은 인프라 정비와 질서 유지에 국한하고 원주민과 중국 이주민들이 기업가 정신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자유무역을 보장함으로써 방직, 전자, 금융 중심으로 산업화가 전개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그의 정부가 이룩한 한국의 산업화 성과는 오늘날 대표적 경제개발 모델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